네, <clears throat> 광야소리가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벌써 오월 이십일 구월의 셋째 주 창조 여섯째 날이 시작됐습니다. 물론 사우스코리아 기준입니다. 아직 미국은 아직 예, 전날이겠습니다만, 저도 새벽에 일어나 이것저것 일을 하다 보니까 잠깐 이제 조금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오전 일곱 시 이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숫자적으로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일곱 시 이십육 분에 잠깐 제가 휴식을 해서 산책을 잠깐 나갔다 올라가는데요. 음, 우리가 스트롱 코드로 우리가 헬라어의 칠백이십육 번은 하르파조라는 끌어올려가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묘하게다, 묘하게 거기다가 게마트리아라는 하나님의 수를, 어, 이렇게 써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칠백이십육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숫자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아름다운 시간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네, 잠깐 제가 오늘 날씨는 뭐 어제랑 비슷하네요. 어, 근데 제가 가고 있는 이쪽 광야방의 마지막 오늘 제가 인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 노루하고 우리 꽁 친구들, 어, 그 다음 가마고지 친구들, 이름 모를 친구와 새들, 꽃들, 잡초들 인사하러 잠깐 가려고 합니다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뭐 냉장고 같은 것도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아, 오전에 어쨌든 이사하시는 분이 한 분 오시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만, 자, 어쨌든 그 중요한 건 아니고요. 뭐 여섯째 날이 시작됐고요. 여섯째 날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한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육 일 동안 창조했다는 것도 특이하죠. 육, 육. 참 희한합니다. 숫자 육도 그렇고 또 우리 사람의 육체도 육자고 여섯 육자도 육자고 고기 육자도 육자고 육달월이라고 하죠. 달도 뭐 육자 때로는 쓰기도 하고, 어쨌든 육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이 창조를 마친 것이고 일곱째 날 쉬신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속성상 창조는 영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임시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창조하시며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는데, 에, 인간이 타락한 이 충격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이 이제 인류 육천 년 사이에 큰 한 비밀과 신비로움과 충격이 아닐 수 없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여섯째 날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마지막 날은 하나님께서 땅의 짐승들을 창조했다.
오늘날 그, 그죠? 네피림이 되고, 그죠? 타락한 천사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들이 인간의 여자와 섞였던, 어, 노아홍수 전에, 그죠? 네피림의 사회, 고대 용사라, 그죠? 거인, 자이언트, 네팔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떨어졌다. 영어로는 fallen ones에서 떨어진 자들이다. 결국은 하나님의 존전에서 예수님처럼 되고자 했던 사탄 마귀가 쫓겨난 사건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그런 놀라운 사건 속에서 노아홍수 전에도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바꿨기 때문에 하나님이 물을 쓸어버렸는데요. 지금 또 한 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불로 심판이 눈앞에 왔어요. 어, 왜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떠나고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긋난 동성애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 그래서 여섯째 날 창조된 짐승은 오늘날 짐승화된 세상과는 전혀 달라요. 오늘날 성경에서 말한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짐승이 올라가고 짐승이 통치하고 이런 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그죠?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어, 이 아름다운 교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에, 사탄 마귀가 끼어들어서 인간은, 어, 영적인 짐승 된 거예요. 그래서 여섯째 날 창조한, 짐, 창조한 짐승들은 참 좋은 겁니다. 아, 영혼이 없고 하나님 형상대로만 지음 안 받았달, 안 받았을 따름이지 인간들과 같이, 그죠? 같이 이렇게 살도록 창조한 창조물이기 때문에 창조물들은 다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사탄 마귀, 마귀만 스스로 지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된다고 해서, 어, 많은 천, 천군 천사들을 타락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에, 인류를 미혹하고 있는데, 이건 굉장히 성경에서 다 알려주지 아니하는 사건입니다. 모쪼록 오늘 여섯째 날은 하나님께서 모든 짐승을 창조했는데 그 짐승을 창조한 게 아닙니다. 인간, 인간, 그죠? 사탄 마귀와 하, 이 짝하게 된 그 짐승, 절대 그거와는 다르죠. 그 애니멀, 우리는 애니멀이라는 것은 그래도 말 그대로 애니멀, 애니메이션, 여러 가지 어원을 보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섯째 날까지 짐승까지 다 창조하시고 마지막 우리를 흙에서 창조하셔서, 어, 생기를 불어넣으시면서 그 모든 걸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어, 세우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담은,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그 피조물들을 다 이렇게 데려오니까 아담이 다 어떻게 이름을 알고, 아, 저건 코끼리다, 저건 사자다, 저건 독수리다, 이렇게 이름을 다 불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아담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을 알 수 있는 능력을 부-, 부여해줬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이 장에 보면 일 장, 일 장, 일, 일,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이지만은 사람들은 세상이 좋고 사탄 마귀가 은근히 이 그가 유혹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쥐약이 뿌리채 내리기 때문에 에, 생명길을 가기보다는 쥐약의 낙을 누리다가 충격적으로 저 그죠? 그 짐승 세계에 빠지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섯째 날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어, 하나님의 모든 짐승, 창조한 짐승은 보기에 좋았어요. 하나도 악한 짐승이 없었고, 인간이 범죄하자마자 땅은 너로 인해서 저주를 받고, 어, 그죠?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여자는 해산의 수고를 더하고, 남자는 노동의 예, 대가가 왔으면, 그 사실은 사람이 노동해서 죽으라고 일해서 먹고 사는 것도 저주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예요. 예수님의 나라는 죽으라고 노동해서 먹고 나는, 사는 나라가 아니고, 여자가 애를 낳으면서 고통하는 나라가 아니죠. 어, 애들 낳지도 않겠습니다만은 이게 모두가 죄의 결과로 이제 나타난 겁니다. 어쨌든 여섯째 날이 계속되고 있고요. 저는 잠깐, 어, 계속 새벽에 일어나서 이런저런 하다가, 어, 조금 더워서 차에 에어컨을 틀면서 잠깐 우리 산책 묵상을 하면서 우리 노루씨뿐만 아니라 우리 꽁씨, 그 다음에 이름 모르고 아카시아 꽃, 모든 꽃들, 또 어제 또 발견한 또 토끼풀 중에 또 이렇게 분홍색 토끼풀, 다 우리는 이런 아름다운 우리 자 여기 있는 친구들과 잠깐 오늘 어, 여기서는 마지막 당분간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려고 잠깐 산책을 나갑니다만, 아침에도 한 두어 시간을 또, 어, 냉장고를 빨리 정리해 놓아야지만 이제는 예, 점심때에 좀 출발하면서 이제 여기를 떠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 모두는 끝없이 광야를 떠나는 것이고요. 아, 어디에 머물, 영적으로 거기에 영원히 머물러서 살 수 있는 곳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학수고대하면서 그때까지 우리는 견디는 것인데, 어쨌든 우리는 여섯째 날 우리 짐승을 창조한 그 짐승은 앞으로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 인간이 하나님과 그저 형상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짝하고 사탄 마귀와 완전히 짝해서 뱀의 씨가 돼서 인간의 디엔에이가 바뀐 충격적인 그러한 짐승의 사회. 짐승의 사회는 이미 우리 가운데 다 있는 겁니다. 이미 갑자기 오는 게 아니고요. 반도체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미 반도체 컴퓨터 칩의 세대 모든 것이 지금 이미 인공지능이 사실 인간을 통제를 하고 있는 시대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차를 하나 운전을 하더라도 모두가 컴퓨터, 컴퓨터라는 것도 여러분 숫자적으로 육백육십육이에요. 어, 그죠? 흰소 강제도 역시 마찬가지요. 육백육십육이고요. 왁진도 역시 마찬가지로 육백육십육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은 이미 사탄 마귀의 그죠? 충격적인 인류 속임 속에서 인류는 육백육십육으로 돌아가고 있고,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창조하는 것도 하나님의 다 이유가 섭리가 있, 있어요. 아, 그래서 오늘 여섯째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섯째 날 또 끝에 막, 막바지 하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을 음, 창조했는데 굉장히 피곤하셨나 봐요. 그래서 일곱째 날 쉬시게 되시는데요. 자, 모쪼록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어, 안식을 누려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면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죽으셔서 나를 그 피로 살리셨는가를 생각하면은 우리는 할 말을 잊어야 됩니다. 모든 걸 놓고서 오늘 일곱째 날 저녁에는 안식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셋째 주 여섯째 날 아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조금, 어, 쉬었다가 또, 어, 하루 종일 또, 어, 떠나길 떠남을 할 텐데요. 모쪼록 어, 순간순간 여러분이 광야의 소리를 통해서 뵐 수 있도록 하고 어, 여섯째 날의 아름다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이 창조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여섯째 날을 잘 마무리하고 우리 예수님이 오시는 길목에서 함께 만나는 광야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제 온 저기 그 뭡니까 아카시아 꽃도 많이 벌써 시들어가고 있네요. 또 다른 곳에는 싱싱한 곳이 있겠죠. 뭐 시들어가는 것은 죽는 것은 아니니까요. 열매를 위해서 꽃은 시드는 것이니까요. 우리 모두도 소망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다리길 바랍니다. 해피 하루파스.